네, TKG휴켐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오늘 준비한 것들이 뭐냐면 이번 주에 일괄적으로 로이터 통신에서 strong buy 의견을 낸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종목들을 가지고 종목을 분석을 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대부분 뭐하고 관련되어 있냐면 탄소가 CO2잖아요. 이산화탄소가. 탄소 배출권 관련된 종목들이 포진이 많이 되어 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1월달하고 2월달 사이에 탄소 관련주인 종목들이 좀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좀 싶거든요. 그래서 현재 수급 보니까 국내에서도 현재 관심을 아직 안 가지고 있고 외인들이 꾸준하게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종목들을 제가 다 해드릴 수는 없고 좀 그나마 바닥에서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지금 포트를 구성을 해봤는데 TKG휴켐스 같은 경우에도 그런 종목의 맥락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로이터 리포트라고 해서 투자 의견 strong buy 낸 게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뭐 애널리스트 보고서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로 일일이 남겨주시면 애널리스트 보고서도 필요하면 보내드릴게요. 여기 있는 연락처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기 있는 종목 중에 좀 괜찮은 종목들로 추려봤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네, 생소하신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에 대해서는. 자, 제가 이제 수급을 잠깐 띄워드렸는데요. 어때요, 여러분들? 외인들만 지속적으로 이렇게 매수를 해주고 있는 종목이에요. 기관도 최근에 들어왔네요. 개인만 현재 매수를 해주고 있고, 평단은 현재 평단하고 별 차이가 없습니다. 한 4에서 5% 정도 약간 싼 포지션이고요. 보통 기관 같은 경우는 본인들이 매수한 가격에서 곱하기 2 한 가격까지는 보고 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보셔도 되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기술적으로 보면은 지금 연봉, 월봉, 연봉, 월봉, 그 다음에 이게 주봉, 일봉이거든요. 네, 일봉상 보면은 최근에 여기 보신 19,100원에서 갭하락이 나왔어요. 네, 갭하락이 나왔죠. 그리고 종목의 흐름 자체는 여기 보이신 이 주황색 선이 120선이거든요. 이 선을 이탈하지 않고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선이 닿을 때마다 어떻게 했어요? 기술적으로 이렇게 반등이 나왔죠. 그러니까 지금 자리도 어때요? 터치하고 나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니까 전고점까지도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런 더블 화살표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이 더블 화살표가 뭐냐면 주가가 올라갑니다라는 시그널이고요. 여기 보시면 블루 큐브 보이죠? 이게 주가가 떨어집니다라는 시그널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만 알고 있어도 주식 매매하는데 사람이라는 게 어때요? 어찌 됐던 로봇은 실수를 안 하지만 사람은 실수라는 걸 한단 말이야.
그 실수를 줄여줄 수 있는 뭐가 되는 거예요? 안전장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전장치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혹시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면서 내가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50%, 100% 상승해가지고 아, 내가 조금만 늦게 팔걸, 이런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은 아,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 같아서 기다렸는데 마이너스 50%, 70% 떨어진 경험 한 번쯤은 누구나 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리스크를 줄이고자 고안한 방법이 추세 매매인데요. 추세 매매라는 것은 정확히 뭐냐면, 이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요. 여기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거를 이제 하나의 우리가 추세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거를 좀 더 정확하게 판단하기 위해서 제가 수식을 일부 넣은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더블 화살표가 보이시죠? 이러한 자리, 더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추세의 시작, 즉 지지를 받는 데서 상승 추세가 임박했다라는 뜻이고요. 반대로 이러한 자리에서는 즉 저항, 추세가 끝났다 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매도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실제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매매한 자료를 한번 잠깐 보고 가실 텐데요. 네, 본 영상은 6월 8일 날 제가 촬영한 영상인데요. 네, 원익홀딩스 반도체 전고체 핵심 부각이라고 해서 목표가 여기까지 보셔라라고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면요. 지금 영상 제가 켜놨는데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성질이 있어서 강한 상승이 나온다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이때 가격이 5,910원이고요.
전고점을, 여기 보이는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돌파하려고 성질. 그리고 사실 이 자리를 목표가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전 거래량 완전히 전멸을 했지만 여기에서 대규모 매수세가 집중된 걸 보면 한 번 더 밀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규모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고, 자, 그로부터 4개월이 지난 현재 시점 10월 13일인데요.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자, 6,440원대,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한번 보시죠.
그래서 상한가 나오고 제가 말한 여기 20% 정도 올라간 다음에 지금 이제 피니시 라인이 거의 도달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슬슬 뭐예요? 아, 우리가 매도를 할 때가 됐구나라고 생각은 하셔야 돼요. 물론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죠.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슬슬 매도할 때가 됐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죠. 이때 가격이 21,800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저희가 다음날 얘가 상승한 그대로 전부 다 반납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거죠. 지금 저희가 매수했을 때 가격이 6,000원이었거든요. 그리고 매도하는 시점에서는 24,000원이죠. 대략. 그러면 400%가 상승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100만 원을 넣었으면 400만 원이 된 거고요. 1000만 원을 넣었으면 4천만 원이 됐습니다. 1억을 넣었으면 4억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타점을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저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수합니다 라고 보내드리고요. 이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합니다 라고 보내드립니다. 즉, 이런 자리에서는 어때요? 매수라는 걸 하고 이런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라는 걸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러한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매수 타점이 도달하면 다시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매수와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기존의 문자를 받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나는 다 물려있다 라고 하셔가지고 나는 어차피 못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물려있는 자금에서 5만원, 10만원만 한번 부분 손절을 해보셔서 제가 타점 공유해드리는 종목들 한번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 수익이 나면 점진적으로 시드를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 받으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내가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연락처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감사의 표현은 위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발생되는 비용은 없습니다. 현재 이제 TKG휴켐스 같은 경우에는 외인들이 strong buy를 줬어요. Strong buy는 아무한테나 주는 종목이 아니고요. Strong buy 같은 경우에는 정말 괜찮다라고 애널리스트들이 판단하는 기준이에요. 그래서 보통 buy 같은 경우에는 그 기업에 어떠한 예의상 주는 시그널이라고 하면 strong buy는 기관 눈치 보지 않고 자기가 봤을 때 정말 괜찮다라고 판단되는 종목들만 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strong buy 주는 종목들이 이렇게 분기당 했을 때, 월 분기당 했을 때 50종목이 채 안 돼요. 2200종목 중에서. 그래서 이 TKG휴켐스는 종목 자체 이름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이름은 아니에요. 그쵸? 영어하고 한글이 같이 섞여 있는 것들은 좀 개인 투자자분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지금 2026년부터서는 얘네 이제 TKG 휴켐스가 증설 설비가 이제 풀가동 단계에 진입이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기존까지 2025년까지는 투자를 했다라고 하면 금년부터는 수익을 보는 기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네들 같은 경우도 이제 질산 생산 공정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 있죠. 온실가스 얻은 이 탄소 배출권을 판매하는 거죠. 그래서 원가가 거의 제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화학기업임에도 불구하고 탄소 중립 시대에 탄소 배출권을 팔아서 돈을 버는 독특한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시가총액이 7,500원인데도 불구하고 주당 배당 수익이 1,000원 정도 돼요. 1,000원 정도. 상당히 높은 가격이죠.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실적 반등이 기대가 되고 높은 배당금까지 파질 수 있는 토탈 리턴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탄소 배출권 관련된 이슈 때문에 외인들이 추천을 하는 영상이고, 연봉상 보시면은 얘가 솔직히 한 4, 5년간 계속 떨어졌어요. 여기 보이시는 가격까지 이렇게 떨어졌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보이는 이 자리 있죠. 이 자리. 이 자리에서 바닥을 지금 다 다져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여기에서 다시 올라간다라고 해서 여기를 돌파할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현재 바닥을 다지는 모습에서 이렇게 여기 보이시는 25,000원 벽까지는 한번 올라와 줄 수 있지 않나 라고 이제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 한 50% 정도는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 신호라는 걸 드리고요. 그리고 이러한 자리에서는 매도 신호를 드리고 있어요. 결국은 주가라는 거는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면서 추세를 완성하는 건데, 그 추세에서 저점에서는 매수 신호를, 그리고 고점에서는 매도 신호를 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여기 보이는 010-3969-8354로 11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럼 문자 타점 보내드리고 있고요. 둘둘이라고 보내주시면 보유 종목 상담 진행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11 또는 둘둘 쉽죠? 네. 이거 못 보내주시는 분들은 예, 어쩔 수 없죠. 구독 어렵다라고 해서 이걸로 바꿨으니까 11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 매수하면은 현재 자리에서 한 20, 30%, 최소한 20, 30%는 볼 수 있는 자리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매수해서 매도까지 참여하실 분들은 11 3969 8354를 11이라고 보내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